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집입니다. 오늘은 1972년 100원짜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1972년도가 굉장히 특년도죠. 발행량이 2천만 주고 거의 50년이 훨씬 넘은 이런 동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동전도 굉장히 비싸고요. 미사용 동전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오늘은 72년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72년도는요, 이런 사용주화가 거래되는 시세가 지금 한 400원에서 한 600원 정도에 거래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잘 보시면 이 사용주화 같은 경우 전형적인 사용주화죠. 여기 이마하고 눈하고 여기 많이 갈렸잖아요. 이게 일반적인 사용주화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400원에서 600원 정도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용주화라 하더라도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좀 상태가 훨씬 좋지요. 눈도 딱 이렇게 보이고 모자선도 두 줄이 딱 표시납니다. 자, 사용 동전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사용 주화라 해도 이렇게 상태가 좋은 것들은 보통 한 1,000원 이상 거래되기도 합니다. 1,000원에서 많게는 한 1,500원까지도 상태가 좋은 것들은 거래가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더 상태가 좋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2,000원 넘고 이렇게 그렇게 거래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사용 동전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미사용을 그레이딩 된, 보내서 이렇게 그레이딩을 받은 거고, 등급을 받은 거고, 등급을 받기 전에 알주화라 하죠. 그냥 미사용 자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보통 한 10만원 내외로 정도 지금 거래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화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다르고요. 주화가 굉장히 좋은 것들은 이렇게 그레이딩을 받아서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가격이 더 많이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63등급인데 높은 등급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보통 한 18만원에서 한 22만원 정도 지금 63등급이 시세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4등급 같은 경우는 한 30만원에서 32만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65등급 같은 경우 한 45만원에서 내외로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66등급이 굉장히 귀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66등급은 NGC사에 등록된 것도 별로 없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귀해요. 더군다나 오래된 동전들은요, 굉장히 그 등급이 잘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50년, 60년 지난 이 그 주화들이 주인이 사실상 몇 번의 그 손에 거쳤을지도 모르거든요. 근데 그 주인이 손으로 만졌을 수도 있고 또 떨어뜨릴 수도 있고, 예, 또 물로 닦았을 수도 있고 어떠한 과정을 거쳐왔는지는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주화가 깨끗하다고 해서 그게 그 등급이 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워낙 50년, 60년 된 동전들은 봤을 때는 깨끗해 보여도 그레이딩 보냈을 때는 생각보다 잘 등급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66등급도 굉장히 고등급에 속하고요. 가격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71년도, 72년도 이런 구도한 그 오래된 동전들을 보시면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비싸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72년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엔 또 다른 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